네, 안녕하세요. 코인원픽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을 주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어, 좀 아까 제가 예측했던 대로 위에서 샀던 에이다들이 떨어지고 있죠. 저는 요때를 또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십 퍼센트씩 이제 매수를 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에이다는 오늘 더 상승하긴 할 거예요, 아마. 근데 얼마나 저점에서 사느냐가 중요해요. 그래야 수익을 많이 남길 테니까. 그래서, 어, 일단은 십 퍼센트씩 매수를 들어갔습니다. 한 단계씩 내려서. 아마, 어, 이제는, 어, 칠 퍼센트 이렇게까지는 안 떨어질 거예요. 한 단계씩 내려서 에이다를 다시 좀 들어가고요. 자, 시드의 한 절반까지 지금 투입을 했는데 조금만 더 갈게요. 에, 시드의 거의 한 절반 정도, 그 정도까지 들어갔고, 지금 현재 구매가 칠십만 원 됐네요. 그래서 이렇게 좀 가져가고요. 오늘 에이다 분위기가 너무 좋죠. 지금 차트를 보더라도 완전 이거는 진짜 급등하는 차트죠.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서 자 보세요. 여기에서 계속 이게 올라가는 차트는 없어요. 올라가, 올라갔다가 이렇게 좀 내려와요. 예, 내려온 다음에 이게 더 빠지냐 다시 올라가느냐 이건데, 에이다 아직 발표도 안 했잖아요. 에이다 지금 아직 발표 안 했거든요. mainnet에 런칭한다고? 그럼 그 의미가 뭐냐면 그 얘기가 발표하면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저점에서 좀 매수를 하려고 해요. 웬만하면 어, 십 퍼센트 이내는 그냥 매수 찍으려고 그래요. 예. 그리고 지금 여기 좌측을 보세요. 지금 다 이게 다 매수하겠다고 막 달려들잖아요, 사람들이. 그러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아까랑 비슷한 패턴인 것 같아요. 일단 고점 한번 빡 찍고 그 다음에 좀 내려오고, 이 사람들이 팔아가지고 조금 오르락 내리락 왔다 갔다 하다가 그 다음에 또 한번 쏘던지 아니면 확 내리던지 그, 그런 그림이 그려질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일단은 십 퍼센트 이하에서 좀 매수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이렇게 보다가 만약에 이제 매수가 안 될 것 같은 분위기다 그러면 저는 전체 올인 찍습니다. 그냥 바로 한 방에 그때 올인 찍을 거예요. 올라갈 분위기 딱 보이면. 그러니까 이게 피곤한 게 그러면은 이거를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.
그래서 되도록이면 제발 요쯤에 매수가 돼서 좀 더 수익이 극대화되기를 희망해 봅니다. 지금까지 코인 원픽이었고요. 에이다 코인의 어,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와 그 다음에 저점 매수하는 거를 한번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